중고물품을 판매하고 그 수익금으로 어려운 이웃을 도왔던 모음과 나눔 매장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.
당초 목적이었던 중고거래 활성화가 온·오프라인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며 소임을 다했기 때문입니다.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.
지난 2009년 문을 연 모음과 나눔 매장입니다. 매장에는 생활가전과 가방, 잡화 등 800여 점이 넘게 전시돼 있습니다. 성장이 빠른 아이의 옷이나 체형 변화로 입지 못하게 된 옷을 5,000원, 10,000원에 판매합니다. 10여년 넘게 매장이 운영되면서 이용 회원도 1,000명 가까이 됩니다. 회원들은 구매가 곧 기부라는 생각으로 매장을 이용해 왔지만 다음 달 30일 문을 닫습니다.
매장이 없어지는 거에 대해서 저 또한 서운하기도 하고요. 일자리가 없어지니까. 근데 또 여기 매일 애용하시는 분들이 제일 서운했던 것 같아요.
가평군은 중고물품 재활용을 위해 매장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 10여년 동안 4천여 명이 5만 1천여 개의 물품을 기증했고 이 중 4만여 점을 판매해 1억 6천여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. 관 주도로 시작한 사업이 성공을 거두면서 민간 부문으로 사업이 옮겨가고 있습니다.
이제 온오프라인에 중고 거래 매장들이 너무 늘어나니까 저희가 굳이 이 관 주도로 사업을 계속적으로 진행하는 게 좀 불필요하다고 판단되어서 좀 아쉽지만 6월 30일을 마지막으로 매장 운영을 좀 종료하게 되었습니다.
가평군은 6월 한 달 동안 플리마켓 형태로 더 저렴하게 매장의 물품을 판매할 계획입니다. 그러고도 남는 물품은 재활용 업체에 넘기고 모음과 나눔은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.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.